오메가3 꿀추천, 건강한 삶을 위한 오메가3 선택 팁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건강한 오메가3를 찾는 분들을 위해 닥터린 초임계 알티지 오메가3 알파를 가져와 봤음. 이 제품은 초임계 추출 방식 덕분에 불순물이 적고 흡수율도 높아서 믿고 먹을 수 있어. 하루 한정으로 간편하게 챙길 수 있고 비린내 걱정도 없어서 너무 맘에 들어. 눈 건강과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중장년층에게 추천하고 싶어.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랄까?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순수식품 RTG 오메가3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하루 한 알로 충분한 1000mg의 고함량 오메가3라니 진짜 가성비 짱이지. 특히 RTG 타입이라 흡수율이 높아서 몸에 빨리 들어온다고 하더라고. 비린내도 거의 없어서 목 넘김도 아주 편해. 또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휴대하기도 좋고 중금속 걱정 없는 소형 어종으로 만들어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. 눈 건강과 혈행 개선에 도움된다고 하니까 현대인들에게 필수 영양제 같아. 건강 챙기러 가는 길, 이 오메가3와 함께라면 걱정 없겠지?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내추럴 플러스 RTG 오메가3 1200을 이제야 알게 됐음. 180정 대용량이라 가성비가 정말 좋고 RTG 타입이라 체내 흡수율도 높다고. 캡슐 크기는 살짝 있지만 비린 냄새는 거의 없어서 목 넘김도 편해. 하루 한 알로 눈 건강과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. 특히 비타민 D도 들어있어서 추가 영양제 필요 없어. 꾸준히 챙겨 먹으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. 너무 좋아서 별 5개.